아, 나도 비트 저 밑에서 샀다가 지금 이제 이더리움 발사할 때 그때 이제 다 팔고 저 밑에서 이제 alt 이제 비트 빠질 때 alt panic sell 한번 넣으면 거기서 이제 풀매수 받고 그 다음에 도미 실실 빠지는 거 alt장 이제 불장 on. 또 마침 이제 또 주말이죠. 내일 모레면은 이게 지금 이 상황에 코인 상황에 주말이 어떤 의미냐. 그냥 엄마 아빠 여행 가는 날인 거예요. 비트가 지금 2년째 지금 도미가 오르면서 지금 alt들 좁혀고 있는 상황인데 주말 되면은 미국 장 다 닫히잖아. 그러니까 그냥 엄마 아빠 여행 간 날이야. 그런 거예요. 주말에 alt들이 주말 되면 이제 주말만큼 이제 마음 놓고 막 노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다시 월요일 되면 이제 또 정숙 집 다 치워놓고 이제 무릎 꿇고 앉아있고 어? 매 맞을 준비 해야 되는 거고.